마라탕이 아니라 사실상 농약탕입니다. 십 대, 이십 대들 상대로 인기를 끄는 마라탕 말이죠. 주재료 중 하나가 목이버섯이잖아요. 이 마라탕 재료로 팔리는 중국산 목이버섯에 글쎄 기준치의 칠십오 배가 넘는 농약 성분이.
야, 안 볼래 그냥. 안 볼래, 안 볼래 그냥. 농약탕 아니라고. 마라탕한테 왜 그래? 어, 보지마 마라탕 보지마 쟤네. 제가 살면서 여러분들 마라탕을 한 번인가 두 번 먹어봤어요 정말로. 근데 제가 둘 다 기억이 그렇게 막 엄청 좋진 않았거든요. 맛있다 이런 느낌은 아니었어. 방송에서도 옛날에 한번 먹어본 것 같기도 한데 이게 마라탕이 왜 맛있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나는 그 특유의 무슨 마라 향 있잖아, 향. 나 그거를 그렇게 막 좋아하진 않거든요. 근데 마라탕 진짜 많이 좋아하잖아. 저희 누나도 마라탕에 환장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우리 누나가 아니라 동생이었나? 슬리퍼 씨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마라탕을 좋아하는지. 어, 미친 뭐야. <laughs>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혹시 마라탕 좋아하시나요?
아, 사랑하죠.
마라탕을 혹시 왜 드세요?
어, 님은 숨을 왜 쉬죠? 의식하고 쉬세요? 아니잖아요. 그냥 맛있어서 먹는 겁니다.
저 그쪽에 의식 없이 마라탕을 쳐드시니까 <laughs> 살이 찌는 거 아니에요? 그럼?
아, 저는 마라탕 이제 my life이기 때문에 일상이 됐어요, 저는.
일단 알겠습니다. 그런 의견 감사합니다.
네.
네. 아니 마라탕을 이 정도로 막 사랑한다라고 할 정도로 마라탕이 나 인기 그렇게 있는 이유를 모르겠어 잘. 이게 한두 번 먹으면 모른다고요? 제가 딱 한두 번 먹었거든요? 지금이 세 번째예요 살면서. 그럼 세 번째 먹으면 과연 맛있을지. 야, 근데 마라탕이 살찌기 존 좋겠다. 야, 마라탕 살 존 찌지 않을까? 칼로리 몇이지? 야, 천팔백 칼로리라는데 미친놈 아니야 이거 마라탕? 야! 야, 천팔백 칼로리라고? 아니 야, 이거 무슨 말이 돼? 아니 말이 안 되는데? 어떻게 천... 야, 이거 천팔백 칼로리라고? 아니 야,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야, 왜 이러냐? 얘 라면이 한 오백 칼로리잖아. 라면 오백 칼로리인데 라면의 거의 세 배인데? 나트륨 몇이냐고요? 잠깐만요. 나트륨도 한번 보겠습니다. 나트륨이 과연 몇일지. 나트륨 함량. 와, 여러분들 마라탕 나트륨 이천에서 삼천인데요? 이천에서 삼천이면은 우리 하루에 먹어야 되는 나트륨 권장량이 이천이거든요? 그걸 먹으면 그냥 끝나는 거네? 자, 한번 그러면은 마라탕이 진짜 왜 뭐, 맛있는 건지, 사람들이 왜 먹는 건지 먹어보겠습니다. 비주얼부터 먹어볼게요. 어... 이거 원래 국물 <laughs> 좀 탁한가? 이건 뭐지? 이거 수제비 같은데? 자, 마라탕 태어나서 두 번, 세 번 먹는 사람의 진정한 마라탕 리뷰 한번, 솔직 리뷰 마라탕 해볼게요. 마라탕은 세 번째부터 진짜라고 했거든요. 오케이, 수제비. 근데 이건 맛없을 수가 없지 않나? 아, 수제비 맛있네. 청경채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근데 왜 이렇게 맵냐? <laughs> 맵다, 마라탕. 청경채 맛은 그냥 야채 맛인데 그거 같다. 약간 좀 전골, 매콤한 전골을 먹는 것 같아 지금. 근데 여기 잘하네. 야, 공깃밥 시켰어야 됐다. 야, 여기 존나 잘하네. 당면 한번 먹어볼게요. 야, 진짜 맛있네. 야, 됐다. <laughs> 야, 이거 맛있으면 안 되는데, 씨. 천팔백 칼로리인데, 야, 됐다. 난 여기가 잘하는 것 같은데, 그냥? 이건 뭐야, 버섯인가? 먹어볼게요. 자, 이거 버섯이고. <laughs> 제가 버섯을 못 먹어서. 어, 이게 뭐야? 야, 이거 걸레같이 생긴 거 뭐야? <laughs> 걸레오뎅 뭐야, 이거? 건두부야? 아. 음, 야, 근데 약간 부대찌개 같은 느낌인데? 그냥 잡탕으로 다 이게 들어가 있네. 어, 이거 뭐예요? 이거, 아니, 이거 뭐야? 잠깐만. 비키니시티 그 스폰지밥에 있을 것 같은 이거 뭐야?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사람이? 버섯이야. 아. 야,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버섯을 못 먹어서. 오, 이거 먹을만한데? 어, 이거는 버섯 특유의 식감이 안 나서 괜찮다. 국물을 한번 먹어봐야겠다. 근데 야, 국물을 별로 안 좋아하긴 했거든요. 마라 국물이 좀 마라 향 때문에 한번 먹어볼게요. 어? 이건 햇반인데, 씨. 그냥? 햇반이랑 먹어야 되는데 이거. 야, 야, 그냥 밥에 말아 먹으라고 나온 것 같은데? 그래서 밥에 마라탕. 죄송합니다. 어우, 이거 넓적당면 한 줄에 백오십 칼로리라고? 나 지금 이거 백오십 칼로리 먹은 거야? 아! 이게 백오십 칼로리 이러면은 칠십오 칼로리. <laughs> 음, 야, 근데 땀 존나 난다. 땀이 왜 이렇게 많이 나냐? 아, 야, 마라탕이 난 맛이 없을 줄 알았거든? 내가 편견이 있었나? 그니까 씨, 여러분들 나 화나네? 갑자기 근데 화나는데? 아니 그니까 이렇게 맛있는 걸 씨, 니들만 먹었다는 거지? 이렇게 맛있는 걸 지들만 알고 있었다는 거지? 어, 이건 뭐야? 이거 버섯인가? 뭐지?
아, 푸주 커튼이라고요? 어, 약간 커튼 씹어먹는 식감이긴 하다. 푸주 사람 땀으로 만들었다고? 아이, 개더러운 소리 하지마. 밥맛 떨어지게 씨. 아니, 청경채 맛있는데 왜 없냐? 근데 여러분들 이제 알겠다. 마라탕은 그냥 조화로 먹는 거구나. 야채도 여기 담궈 먹으면 맛있고 국물이 치트키네. 다 따로따로 보면은 엄청나게 맛있는 것들은 아니야. 근데 국물에 넣으니까 맛있는 거야. 그냥 국물이 치트키였네. 여기 씨, 신발을 넣어도 아, 저는 마라탕에서 신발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럴 것 같아 사람들. 그냥 국물이 맛있는 거야 내가 볼 때는. 음, 이거는 약간 커튼 씹는 맛이 난다. 땀으로 만든 거라고? 아니, 푸주가 왜 뭔 땀으로 만든 거야 씨. 진짜라고?
마라탕에서 제일 더러운 사리가 있다고 합니다. 이 재료의 반죽엔 사람들의 손맛도 들어가고 땀도 들어가죠. 완성 직전 건조시킬 때 손맛이 한 번 더 추가됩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된 재료가 바로 푸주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먹은 건 푸주가 아니라 사람들의 땀과 손때였네요. 이 남자는 우리가 먹는 마라탕 재료에 끔
근데 입맛이 개뚝 떨어져. <laughs> 야, 이제 푸주 없는 것 같다. 내 안에 다 아! 오! 어, 이거 뭐예요 근데 이거는? 음식물 쓰레기 봉투예요? 목이버섯이요? 먹어볼게요. 야, 괜찮다. 얘는 버섯 특유의 맛이 안 나네? 나 버섯을 못 먹는데 얘는 좀 다르다. 얘는 괜찮네. 목이버섯 대부분 농약 성분 육백 배 이상 검출.
식품의약품안전처는 베스트 유통이 중국에서 수입해 판매하고 있는 백목이버섯 일 킬로그램 제품 가운데 포장일이
마라탕이 아니라 사실상 농약탕입니다. 십 대, 이십 대들 상대로 인기를 끄는 마라탕 말이죠. 주재료 중 하나가 목이버섯이잖아요. 이 마라탕 재료로 팔리는 중국산 목이버섯에 글쎄 기준치의 칠십오 배가 넘는 농약 성분이.
야, 안 볼래 그냥! 안 볼래! 안 볼래 그냥. 농약탕 아니라고. 마라탕한테 왜 그래? 어, 보지마 마라탕 보지마. 쟤네 채팅 보지마, 채팅 보지마. 아, 뒷것도 왜?
마라탕 비밀 토핑 바퀴벌레 알아? 왜 마라탕 집 수저가 검정색인 줄 알아? 보통 수저가 검정색이란 걸 깨닫은 순간 공포가 엄습해왔어. 마라탕 먹을 때 조심해서 먹어. 검은색 점 같은 거 다 벌레인데 전부 한 그릇에서 나온 애들이야. 한참 먹고 있다가 같이 먹던 동생이 이게 뭐야? 이거 벌레잖아. 하길래 설마 해서 자세히 보니 날파리도 아니고 바퀴벌레인지 확실히는 모르겠는데 이거 바퀴 맞지 않나? 원래 마라탕 위생불량 많다고 몇 번이나 기사에 뜨곤 했는데.